하동의 송림입니다. 어, 너무 아름답네요. 어, 섬진강 어, 푸른 물이 흐르고 백사장, 넓은 백사장에 에, 하동 포구 옆에 이렇게 송림이 자리 잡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치-, 숲 치유를 위해서 이렇게 여유 있는 이제 모습을 보니까 정말 어, 평화로운 것이 이런 거구나 하고 어, 생각하게 합니다. 어, 이 시간에 백삼십일 번째 삶을 떠받치는 식물 섬유. 사실 오늘날 paperless, 종이가 필요 없는 시대다 이렇게 말하지만 여전히 아직까지는 많은 종이가 필요하지요. 그 종이의 원료가 바로 어, 식물 섬유죠. 식물 섬유를 꼬면은 새끼줄이 되고 어, 종횡으로 짜면은 직물이 되는 거죠. 네. 식물과 동물의 그 기본적인 구조는 같지만은 큰 차이가 하나 있습니다. 뭐냐? 세포가 다릅니다. 식물의 세포는 아주 어, 견고한 세포벽이 있습니다. 애시당초에 바다에서 상륙할 때, 이끼류 같은 것이 상륙할 때에 바다에서 흐물흐물 하던 것들이 지상에 오면은 이게 직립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 견고한 세포벽이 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그 세포벽에다가 어, 그, 그 셀룰로즈로 이렇게, 예, 당질을 연결해서 이렇게 셀룰로즈를 만들어서 이제 견고한 세포벽을 만들어서 이제 나무처럼 이렇게 높이 설 수 있게 된 겁니다. 사람은 뼈가 중심에 있지만은 나무는 뼈가 없지 않습니까? 그 견고한 세포벽을 쌓아서 벽돌처럼 쌓아서 이제 견고한 나무가 되는 거죠. 네, 그, 그 주 성분이 셀룰로즈인데, 그, 그 포유류 동물들은요, 시-, 셀룰로즈를 세포벽이죠. 셀룰로즈를 분해할 수가 없습니다. 먹어도. 그래서 초식 동물은 셀룰로즈를 분해할 수 있는 그 미생물을 공, 어, 저 공생하게 해서 셀룰로즈를 처리하게 됩니다. 하지만 유감스럽게도 인간이나 말이나 소들은 셀룰로즈를 끝내, 어, 소화하지 못합니다. 그럼 셀룰로, 그 식물 섬유가 무엇 때문에 그렇게 인체에 이롭다고 합니까? 자, 아, 네 가지만 그 이유를 들어보면요. 그것을 먹이로 하는 유산균 등 장내에 예, 선옥균이 증가해서 장의 컨디션을 조절해 줍니다. 장 컨디션 조절 한 가지. 두 번째는 식물 섬유가 장을 통과할 때 유해 물질을 흡수해 버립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유해 물질 흡수. 세 번째는 그 변의 배설물의 양을 조절해서 통변이 어, 좋게 합니다. 그러니까 변비가 없어진다는 얘기죠. 세 번째. 네 번째는 장 청소를 합니다. 네. 그러니까 식물섬유 자체는 영양분이 없어도 이와 같이 우리 몸의 전반적인 컨디션을 조절하는데 큰 기여를 하고 있다 이겁니다. 종이를 만드는데도 대량의 식물섬유가 필요하지만 우리 인체의 컨디션을 조절하는데도 대량의 그로 식물섬유가 필요한데, 그렇다면 일반 동물들은 식물섬유가 필요 없냐? 예를 들면 사자는요, 잘 관찰해 보면은 예, 얼룩말을 잡아서 어디부터 먹는지 아십니까? 아직 시퍼렇게 살아있는 장부터 먹습니다. 왜 그럴까요? 장에 있는, 아직 장에 남아있는 예, 식물 섬유를 섭취하기 위한 것입니다. 네.